여러분은 혹시 최근 따라 일이 자꾸 꼬이거나 괜한 말 한마디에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겼던 적 있으신가요? 혹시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들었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특히 이번 6월 몇몇 띠에게는 관재수, 사고수, 크고 작은 실수수가 겹쳐 들어오면서 정말 조심해야 할 시기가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운명을 열다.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2025년 6월, 을사년 병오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양의 에너지가 팽창하면서 사람들 사이에 충돌이 잦아지고 작게는 말실수, 크게는 법적 다툼까지 벌어질 수 있는 시기죠. 이럴 때일수록 사주상으로 충을 받거나 상극의 기운이 겹치는 띠들은 특별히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바로 소띠 축생입니다. 6월은 오화의 달인데 이는 축토와 상극관계를 이루며 기운이 뒤엉춥니다. 특히 61세, 49세, 25세 소띠분들은 관재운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이 말은 곧 법적 문제, 구설 또는 문서상의 실수로 인한 손해를 겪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작은 계약이라도 꼭 두 번, 세 번 확인하시고 되도록 법적인 일은 다음 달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띠오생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 즉 뱀띠해입니다. 사와 오는 육합의 관계로 겉보기엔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6월에 들어서면 불의 기운이 과하게 중첩되며 이 띠에게 과열, 과로, 과신이라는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즉, 스스로를 너무 믿고 무리하게 일을 벌이거나 말실수로 인해 대인관계에서 큰 마찰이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운이 좋다고 방심하기보단 한 템포 천천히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관건입니다. 특히 직장 내 회식 자리나 모임에서 감정 조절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토끼띠 묘생입니다. 묘목과 오화는 불을 키우는 관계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실수가 잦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39세, 51세 토끼띠 분들은 직장 내 실수, 대인관계 오해, 건강 문제가 복합적으로 겹칠 수 있어요. 스트레스로 인한 피부 질환이나 소화기 계통 이상도 동반될 수 있으니 과도한 야근이나 밤샘 작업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2025년 6월 조심해야 할 띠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물론 운이라는 건 참고의 영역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속도로에서도 미리 위험 구간을 알면 속도를 줄이듯 운의 흐름도 미리 알고 조심하면 큰 화를 피할 수 있습니다.